너무나 빽빽해서 안 돼.
자, 자, 빨리 가려.
네, 여기 멋진 남자분이 와야 될 것 같아요.
그거 조금 나눠서 이쪽으로 두 줄로 서. 아니요, 이게 칠백 장이래. 삼백 장만 내리시면 돼요.
그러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? 아, 거기서. 한 장에 얼마? 육백 원. 작년에 얼마 썼지? 똑같아요. 그래? 육백 원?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서라도 딱 하면 좀 따올 것 같은데.
때문에 안 됐니?
아, 진짜 대통령 되면 서로, 서로 달라고.
욕심낸 사람 너무 많다.
떨어지면 좀 곤란해.
아니, 나중에 또 저. 뒤로 좀 빼, 뺀 게 나을 것 같은데? 크게 꽂혀주면 좀 무리를 해요.
아, 혓발이 한번 내쳐주면, 내쳐주면 되지 않을까?
하나만 찍고?
야.
아직은 지금 왜 반죽이 덜 됐나 보네. 우리는 전부 다 풀어갖고 그래. 왜 공장은 그리고 쉬는 거야, 공장이. 왜?
네.
힘들어요.
되면 돼요. 우리 이거 정리돼요.
뛰어 먹었네. 뛰어 먹었어. 배고팠어?
응. 누가 벌써. 몸통 흔들기 운동을 일부러 이렇게 하려도 못 하겠는데? 서서? 씩? 어?
나올까? 안 나올 것 같아요.
좋다, 좋다, 좋다. 왜?
안 깨졌어?
순발력 좋다.
네, 떨어질 뻔했어? 몸살 났다고 하지 말고.
우리 장의원이 사람들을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딱 멈추더니
진짜 육백 원 나가.
육백 원이 문제가 아니라 얼굴마저도 안 되잖아. 지금 중요한 시기인데.
힘들면 말씀하세요.
그래, 한번 필요하긴 하네.
언제, 딴 데는 이제.